네, 안녕하세요. 신박사입니다. 음, 코인하다에서 뵙게 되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이 코인하다라는 이 플랫폼 공간은 여러분들에게 디지털 자산, 그 코인이죠. 코인에 대해서 아주 쉽고 모두 한 분 한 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앞으로 어, 자산 투자에서 이 디지털 자산이 아주 중요할 것이고 저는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노후에 대비해서 또 이제 앞으로의 또 삼, 사십 대 직장인분들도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어, 상당히 불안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자산에 내가 소득을 투자를 해야 어, 늘어날 수 있을까? 음, 이제 자산을 증식할 수 있을까? 어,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제 저는 주식 투자 전문가로서 이제 활동을 해왔는데요. 주식 투자를 주로 해왔는데요. 어, 우리가 시대에 따라서 이제 음, 그 시대를 받아들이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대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순응하지 못하면 도태되거나 저의 어떤 자산 증식도 그렇고 또 사업적인 부분도 어, 성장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이 사업적인 부분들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 이 시대적인 어떤 흐름을 쫓아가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면 어, 쇠퇴하거나 이제 망하는 것들을 아마 이해하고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성장주 투자에 중심을 두고 또 앞으로는 미국 기업들 투자에 중점들을 두고 또 이제 어, 상승 자산이라 볼 수밖에 없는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대한 투자를 메인 중심에 두겠다고 선포를 하는 것은 매우 저는 정상적이고 매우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판단을 하지 않고 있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재 투자자라면 반드시 저는 쇠퇴하고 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주식으로 해온 사람이긴 하지만, 한국 주식 중심으로 해온 사람이긴 하지만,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자산 투자와 그리고 우리가 자산 증식을 위한 투자에 있어서는 비트코인이 중심에 가야 된다라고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걸 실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걸 여러분과 함께 같이 공유하고 이 공간에서 새로운 자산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는 거는 먼저 깨달음이 필요합니다. 음, 기존 경제에 대한 관념이라든지 프레임이 아닌 다른 시각과 다른 프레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저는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을 안겨드리고 그리고 그 생각의 프레임, 투자의 프레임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두며 같이 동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과 저 동시에 미래 자산 투자의 혁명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간이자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그런 동반, 어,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많은 분들께서 이 흐름에, 이 공동체, 이 거대한 어떤 시대 정신에 동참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함께 나아가는 그 길 반드시 확신하고 반드시 같이 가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시고 여러분의 자산이 녹지 않도록 앞으로의 인플레이션과 그리고 앞으로의 자산 투자에서 성장하지 않는 것에 투자해서 녹지 않도록, 그리고 풍요로운 노후 생활과 풍요로운 또 미래의 어떤 그 시대를 어, 살아나가서 돈 걱정 없는 경제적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어, 이 코인하다 이 공간에서 여러분과 함께 디지털 자산의 시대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되고자 합니다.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